테슬테슬님이 지금 말하는 저 루트가 보통 다 선물로 돈을 잃는 경우입니다. 나는 이제 현물로 하고 있는데 시드도 별로 안 커. 그 수익률이 지금처럼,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옆으로 빼는 횡보장이나 하락장에서 위아래 변동성이 크지 않을 때는 막 올라가도 막 1%, 5%, 막 2%, 3% 이래가지고 플러스 PN을 찍히는 것도 수익, 손익 찍히는 것도 사실상 그렇게 크지도 않고, 나는 뭐 코인에 막 큰 돈을 벌러오고 했는데 그런 것 같지도 않고 별로 느낌이. 근데 이제 옆에 이제 선물하는 사람들 보니까 1,000만 원으로 막 2% 3% 파동만 먹어도 레버리지 껴가지고 500만 원 막 300만 원 나이스 하고 있으니까 나도 좀 해볼까 해서 이제 처음에 조금씩 입금해. 100만 원씩 100만 원씩 입금하고 200만 원씩 입금하다가 이제 청산당해. 아 씨발, 역시 이게 시드가 너무 작으니까 이게 힘들다. 이게 시드 탓을 합니다. 시드 탓. 이 100만 원이나 200만 원을 넣었으면은 100만 원이랑 200만 원에 맞는 이제 레버리지 플레이를 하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 100, 200을 넣고 내 기대값은 이제 500, 1000 이러니까 이 이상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이 시드 탓을 해. 그래서 이제 점점 끌어와가지고 처음에 100으로 하던 게 이제 200으로 하고, 아 이것도 아니야 500으로 하고, 차라리 확 넣고 저배로 안전하게 해보자. 700, 1000 다 가져와가지고 안정적인 레버리지 5배 이지랄한 다음에 요 뱀에 한 방에 그냥 다 날려버리고. 이게 보통 다 대부분의 이제 그 루틴이에요. 대부분이 다 이렇게 해. 대부분. 나도 저랬어 처음에 선물할 때.